원동력이 뭐냐면 저희 멤버들이, 저는 대표입니다. 그냥 대표 얼굴이에요. 저희 멤버들이 전부 다 로아의 진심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캐스팅, 혹시 뭐 캐스팅할 때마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텍스트 보셨나요? 항상 그냥 게이지만 있어도 되는 걸 텍스트를 집어넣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문장이 거기에 들어갑니다. 기억하시죠? 그거 안 해도 되는 건데 퀘스트팀 다 집어넣어요. 텍스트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게 모든 뭐 사운드도 그렇고요. 모든 사람들이, 저희 개발진 모든 사람들이, 네, 저는 그냥 대표예요. 그런 분들이 다 모여 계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보이는 지금도 고생하시는 저희 개발팀 분들에게 한 번 더 격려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안 될 때 있어요. 여러분들 요청이 너무 많아서 좀 힘들 때도 있습니다. 아, 정말 어떻게 언제까지 어떻게 해야지 이게 끝이 날까? 요청이 끝도 없으니까요. 근데 그게 개발자의 몫입니다. 짊어져야 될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최대한 여러분들 니즈에 잘 맞추기 위해서 저희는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비난보다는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더 힘낼 수 있어요. 저희가 올해도 커피트럭 때문에 힘내고 달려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좀 격려해주세요. 저희 개발진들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우리 3년을 추억하고 싶어서 그렇게 만든 건데, 그러면 우리가 만들고 싶었던 거는 뭘까? 우리가 만들고 싶었던 거는 뭐였을까? 아마 낭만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아까 전에도 이제 업데이트 얘기할 때도 수직, 수평, 관계, 인연 이런 게 다 낭만 아닙니까?
낭만이지, 그치?
가성비 없는 것들 하는 게, 가성비 떨어지는 거 알면서 낭만을 챙기는 거, 이런 게 다 우리 사회에 지금 필요한 게 아닐까요? 여러분들 가성비 저희가 없는 짓을 자꾸 하니까 싫으시진 않으시죠? 싫으시진 않으시죠? 때로는 낭비 없이는 낭만을 만들 수 없어요. 낭비가 있어야 낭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더보기 크리스탈이 부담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여러분, 이거 골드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진짜 좋지.
저 큰일 나요. 이거를 포기를 하면 저희 매출의 17%가 날아갑니다.
매출이 17%가 날아간대요.
저희 매출의 17%가 날아가요. 그만큼 이 더보기의 수요가 많아요. 자, 근데 아까 제가 그 초기에 아바타 매출 얘기하셨죠? 아바타 매출을 21.3배를 올려주셨기 때문에 이 매출 17%를 포기하겠습니다.
어?
깔끔하게 매출 17%를 포기해서 골드 소비처랑 맞교환하겠습니다.
어? 뭘?
크리스탈, 네, 크리스탈 소모를 골드로 바꿉니다.
아, 뭐야 이거!
이러면
뭐야 이거!
신규 유저분들도 현질을 덜 하시는 분들도 조금 쾌적해지실 거고 조금 더 소비처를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아니 이게 뭐야?
우리의 미래와 맞교환하죠. 이거 뭐 선심 쓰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미래를 위해서, 장기성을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판단했어요.
어? 진짜 1절만 했네? 아니, 소림 누나 등장.
로스트아크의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네. <laughs> 아, 되게 귀엽게 걸으시네요. <laughs> 예. 네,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모험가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니 저렇게 키가 크지 않잖아.
아, 굉장히 예의 바른 이고바바님이신데요.
아닌가?
이쁜 짓.
이거 왠지 사전 협의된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야, 손가락이 많이 없어가지고요. 이쁜 짓이 제대로 표현이 안 되네요. 예, 예. 어떻게 이고바바님, 저 근데 너무
애드립 같은데?
뭐랄까요. 만난 게 반갑기도 하고 어떻게 가벼운 hug? 포옹? 뭐 이런 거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저 그래도 명색이, 아니, 그래도 로아온 MC 그렇게 한 번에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은 조금, 예, 존재가 과연 누굴지 <laughs> 궁금하시죠?
뭐야? 아니 진짜세요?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아니 뭐야?
<laughs> 여러분, 금강선 디렉터님입니다.
아니 씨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진짜네.
야.